이렇게 잡은 거, 마이크 잡은 거는 막 되게 걱정 많이 하시고 막 복잡하게 이래서 다음 주에 어떻게 될까 막 움직이는, 어차피 중요하지 않아요. 금요일 하락, 금, 그 급락은. 아마 글로벌 증시 모두가 급락해갖고 주식 보유하신 분들이 아마 제일 힘들었던 날이 지난주, 아, 어제였어요. 어제, 어제 금요일장. 예. 오늘 아침에 끝난 그 금요일 시장. 그거였죠. 어떻게 대처도 안 되고 대안도 없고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 보여주는 겁니다. 지금 뭘 팔고 뭘 한다? 의미가 없죠. 다 빠졌는데. 그 아까, 아까 안 빠진 거 있지 않냐? 화이자 안 빠졌어요. 모더나 안 빠졌죠. 넷플릭스 안 빠졌습니다. 근데 그거 뭐 그럼 지금 팔고 넘, 넘어간다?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예. 왜냐면 뭐 뭐가 좀 시장에 대한 그런 어떤 그 움직임이 뭐는 좋고 뭐가 안 좋은 게 아니고 다 빠졌는데 뭘 움직입니까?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실적 발표만 기억하시고 차라리 다음 주를 한번 준비해 보시죠. 준비. 예, 준비. 음, 다음 주에 또 금요일 나오면 공인지표가 나올 것이고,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세일즈포스닷컴 중요한 기업, 제가 또 워낙 좋아했던 기업이고 하니까 이런 거 보시고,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은 크라우드스트라이크 같은 이런 기업들, 예, 스노우플레이크. 오늘 뭐 저희 또 세미나 때 얘기했지만 스노우플레이크 이런 그 클라우드 업체 한번 보시고, 예. 그 다음에 뭐 보시면 쭉 있지 않습니까? 피브이에이치, 뭐 캘빈 클라인 좋아하시면 이것도 한번 보시고 실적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달러 제너럴, 아까 얘기했지만 달러 제너럴 같은 소, 그 할인 매장, 예. 어, 할인 매장, 예, 보시면 되고, 다큐센 같은 전자서명 업체 보시면 되고요. 울타, 얼타뷰티 화장품 업체죠. 예, 요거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또 금요일 날은 뭐 비모, 빅라츠라고 하는, 예, 이것도 이제 그 소매 업체니까 보시면 되고요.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예, 요런 거 보시면 되겠죠. 지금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, 아무것도 없다. 지금 뭐 어떤 사람 뭐 이런 거는 일상 얘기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 뭐 이번 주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아, 제가 좀 더, 더 희망 드리고 더 기분 좋게 해드리면 좋은데, 저는 제가 답답해서 올리.